우리의 세계는 World of Anxiety, 불안을 뿌리로 한 세계예요. 불안의 뿌리는 scarcity, 부족이에요. 그래서 뭐 다 부족해요. 소유도 권력도 명예도 전부 다 more, 더, 더, for everything. 그래서 더 편해야 되고 더 고급이 돼야 되고 더 화려해져야 되고 끝이 없어요. 또 그 반대편은 뭐예요? 불편이 없어야 되고 근심이 없어야 되고 초라한 것이 없어야 되고 무능한 것이 없어야 되고 그래요. 그러니까 불안이 그냥 불안이 아니고 고스란히 욕망으로 전환돼요. Anxiety가 greedy로 전환돼요. 이 전환 기제가 뭐예요? 중심이 광고죠. 그 광고는 전부 더 가져라, 더 화려해져라, 더 고급이 되어라, 더 편해야 된다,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삶의 근간이 지금은 무한대의 욕망이에요. 이건 저주예요. 욕망은 필요한 거예요. 욕망이 있기 때문에 성장하고 발전하고 뭐 잘하고 동기부여가 되고 하죠. 그러나 무한대의 욕망은 착취 구조가 돼요. 모든 관계가 경쟁과 대립이기 때문에 관계의 목적이 이용과 내 세계의 확대밖에 없어요. 이제는 참 불행하게도 가족 간에도 이걸 면할 수가 없어요. 가족 안에서도 어느 정도의 이용과 또 내 세계의 확대의 욕망이 들어있는 것이죠. 만약에 세계 10대 부자들이 딱 10명의 부자가 제3세계와 자기 재산을 소유를 다 나누면 제3세계의 근간을 새롭게 해줍니다. 제3세계 모든 사람에게 주택을 다 줘요. 작아도 좋으니까 주택을 살 수 있는 집을 줘요. 그 다음에 모두가 일정 교육을 받게 해줘요. 그 다음에 직업교육을, 이거면 제3세계는 완전히 새로워지기 시작합니다. 아니면 10대 국가의 군비, 이 군비를 제3세계와 나누어도 똑같은 일, 이 역사 전체를 새롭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착취 구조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긴장으로 대립하고 있어요. 지금 지구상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우리가 뭘 모르는 게 아니고요. 길을 알지 못하는 게 아니고요. 착취 구조예요. 착취 구조예요. 제1세계가 소비하고 향락을 누리기 위해서 제3세계는 아동노동, 성적 착취, 인신매매들이 돌아가야만 돼요. 1세계에서 향락이 조금만 떨어져도 난리가 납니다. 착취 구조, 이것이 현생 인류의 문제입니다.